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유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단지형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지상 5층 건물에서 총 3개 동 107세대인 연립주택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건물은 바로 왼쪽 편부터 시작해가지고 101동부터 103동까지 굉장히 넓은 크기의 단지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주차시설의 경우 안쪽 공간 깊숙이 보셨을 때 입주자 및 이외에 주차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지상주차 공간 이외에도 바로 오른편에 보시면 지하 주차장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위치에서도 내부로 진입이 가능하시고 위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고, 층고에 대한 높이가 제한적이지 않기 때문에 화물 및 탑차를 운영하시는 분들 또한 자유로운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편의시설로는 단지 내에 놀이터 시설 및 헬스장 시설, 분리수거장, 입주자 회의실이 위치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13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 및 폭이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공간을 통해서 유모차 및 자전거 짐 수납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요. 오른편은 키 큰 장 형태로 유리거울이 포함된 총 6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바닥 부분은 전체에 유광의 폴리싱 타일과 디딤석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왼쪽 편으로는 일괄소등 버튼과 아쉽게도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해서는 블랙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 형태를 지나 오늘 현장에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은 총 3개 동 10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107세대 중 오늘 촬영한 매물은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으니까요. 오늘 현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3m 80 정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아트월 공간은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각종 컨트롤러 장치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열 교환기 및 비디오폰 온도 조절 장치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천장 위쪽으로 해서는 샹들리에 조명이 메인 조명으로 선택해 디자인이 되어 있고 복층이다 보니 일부 각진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촬영 전에 층고를 실측을 했을 때 4m 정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반대편 소파 공간의 경우 4인 정도 소파를 가져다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파 공간의 경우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정면으로는 거실창 기준 동향을 바라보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건물 간 동간거리가 일부 제한적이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비교적 동간거리를 아래쪽에 확인해 보시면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 채광에는 큰 문제는 없는 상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대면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을 보셨을 때 전열 교환기 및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현재 주방의 구도는 기역자형 동선을 확보를 하고 있고 양문형 냉장고짜리 한 대만 수용 가능한 것으로 보이나 주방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 및 세탁실 공간을 통해 추가 냉장고를 배치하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식탁 등이 위치해 있는 곳에 최대 6인 정도에서 8인 식탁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바로 옆쪽으로 해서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 상하부장을 확인을 해보시면 비교적 수납 공간까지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 바로 옆으로 해당 세대에 누군가 방문을 했을 때 문을 여실 수 있게끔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각 구의 콘센트 자리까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현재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반대편을 보셨을 때 별도의 도시가스 기반시설도 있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여다지 형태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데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 이후에 바로 왼쪽 편으로 해서 추가 냉장고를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공간에서 시작되는 첫 번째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의 경우 크기는 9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위쪽을 보시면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방 전체 시스템 에어컨이 포함이 되어 있는 구성으로 봐주시면 되고 바로 왼편으로 해서 3칸의 붙박이장이 무상 옵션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방 바로 맞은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메인 욕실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욕조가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일반 아파트형 구조처럼 욕실이 굉장히 시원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 공간 바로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중간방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중간방의 크기는 11자 반 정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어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부족함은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쪽에 작은 방과 보여드렸던 동일한 옵션사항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바로 왼편은 복층 계단을 올라가시는 공간인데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을 일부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을 확보를 해주셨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트홀 공간 바로 뒤편에 준비가 되어 있으신 안방 공간이십니다. 안방 공간에도 가로와 세로 거의 비슷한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는데 11자 반 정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위쪽을 보시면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은 동일한 옵션사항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 바로 옆쪽을 제외하고도 추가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빨래 건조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안쪽으로 해서는 실외기실 및 보일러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공간 바로 안쪽으로 해서 one sliding door 형태로 드레스룸 공간을 개별적으로 분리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으로는 별도의 시스템장을 설치를 해주셨는데 촬영 전에 길이를 실측을 했을 때 드레스룸의 길이가 2m 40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폭 또한 1m 80 정도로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는데요. 왼쪽 편 깊숙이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 건식으로도 욕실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공간을 통해 마주하게 되는 복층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설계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계단의 높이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 어린 자녀분들이 다니시기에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위쪽으로 올라와 보셨을 때에는 삼각형 형태로 해서 안쪽 공간 깊숙이 일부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제가 위치해 있는 곳부터 반대편 공간까지 세로의 길이는 9m 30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폭은 3m 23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쪽 공간은 잠을 자시는 용도보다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짐을 활용해 주시는 공간으로 꾸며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오른쪽 편을 보시면 작게나마 환기창과 위쪽에서 아래쪽을 바라보시는 view는 영상의 모습처럼 생겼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왼쪽 편으로 해서 철제 난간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각형 형태에서 기다란 복도를 지나 작게나마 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사실상 가운데 공간을 제외하고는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은 잠을 잘 수 없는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모양에 맞게 각진 부분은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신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편과 오른쪽 편에는 모두 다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문학동에 위치한 단지형 연립주택 현장을 나와봤고요. 3개동 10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나름 규모가 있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시설에서 보셨다시피 여유로운 지상 주차 공간 이외에도 지하 주차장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입주자 및 회의시설과 헬스장, 다방면 내의 커뮤니티 시설을 잘 갖춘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는 전철역을 이용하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으신 편이었는데, 전철역을 이용을 하게 될 시 인천 1호선 문학경기장역과 인천터미널역이 자차거리 2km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소요시간은 10분 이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현장 바로 옆으로 문학 IC를 통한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장 주변 편의시설로는 문학산, 승학산, 관교공원, 승학체육공원 및 신기시장까지 위치해 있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층 타입으로서 가장 저렴한 금액은 3억 원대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복층을 제외한 다른 타입들 또한 4억 미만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